안녕하세요. 예, 노지고입니다. 아, 오늘은 아, 저희 큰딸과 함께 빙어 낚시를 왔습니다. 이곳은 청양의 신대리 저수지인데 오늘 얼음이 어, 한 두께가 예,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예, 십오 센티미터 정도 얼었는데 지금 이 앞에서도 이제 여기 동네 분 낚시 하시고 계시는데 빙어가 많이는 안 나오고 그래서 소주 안주 할 만큼은 지금 나와서 벌써 드시고 계시는 분도 있네요. 저희는 조금 점심 먹고 오후 두 시쯤에 왔는데 지금부터 어, 어, 빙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빙어 낚시 채비는 이렇게 바늘이 많습니다. 둘, 넷, 둘, 넷, 여섯 개. 예, 채비가 팔아요. 미끼는 예, 빙어 덕이라고 해서 예, 구데기인데 먹어도 괜찮습니다. 예, 이걸로 빙어 먹이를 하면 됩니다. 잘 안 나올 때는 이렇게 예, 한 숟갈씩 넣으세요.
그럼 어떻게 돼?
어? 고기가 이제 오지.
근데 아빠 두 숟갈 넣었는데.
음.
점점 내려가.
어, 저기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집을 많이 시켜.
물고기 밥이야?
고기가 어, 유인하는 거야.
이거? 물고기 밥?
고기를 유인하는 거. 자, 우리 한번 잡자. 잡아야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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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잡았다! <laughs> 아, 마리.
어, 깜짝이야.
아이씨. 아, 이게 빙어 맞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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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어렵게 한 마리 잡. 야, 씨. 전문가님이 가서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여기 또 오태공님이시라고 빙어 낚시의 전문가신데 그분한테 좀 한 수 배워가지고 와서 찌도 없이 꾹보기를 잡으시네. 자, 안녕하세요. 좀 촬영 좀 하겠습니다.
어서 오시오.
<laughs> 아니, 소문났어요. 잘 잡으신다고.
아, 소문은 뭐.
예, 저희는 한 번도 못 잡았는데 제가 딸, 딸 데리고 왔는데 좀 배워가려고요.
<laughs>
아, 좀 한번 찾는 방법을 좀 찌도 없이. 아, 많이 잡으셨네.
아이,
이게 다 빙어예요?
빙어가 거의고, 뭐, 피라미 한두 마리 있는데.
예. 야, 대단하시네.
아, 이거 이제 해마다 하니까, 예, 예, 끝보기 딱 해서, 예, 여기 찌, 이제 없이, 끝에 이제, 초리 때 보고서, 예, 딱 움직이면 느닷없이 채가지고서 정신 못 차리게.
예. 어? 온다, 온다, 온다. 예. 예. 소리 때 보고서. 예. 정신 못 차리게.
<laughs>
아, 그러네요. 조금씩 여기 입질이 오네, 여기는.
예,
어? 자, 잡으셨네. 야. 아, 잡으셨네.
드디어 또 한 마리가 올라오고,
아, 야, 이게, 아, 이게 그 바늘 터는 거구나.
예, 손 안 대고, 예.
아, 이게 이제 손 안 대고 바늘 터는 거?
<laughs>
야, 역시 태공이 틀리시네요. 아, 이거는 또 틀리네. 뭐, 이 장비가 이렇게 좋네. 뭐, 예.
이거 인터넷 파는 건데요. 이게 편하더라고요.
아, 자동으로 체인지 된 거예요?
예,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올리는 건데, 이게 이제 입질이 오는 이제 수심에 딱 맞춰가지고, 지금은 입질이 안 와요.
오. 예. 예.
그래서 이거 조금씩 조금씩 올려, 올려, 올려 보면서 입질이 오는 그 수심이 있어요.
예. 그죠?
예, 예.
예, 층에.
거기다 이제 딱, 여기다 걸으면은 그 층에 딱 맞, 맞춰지는 거죠.
아, 그, 아.
줄을.
어,
예, 그래서 이제 입질이 오면 이게 땡겨, 땡겼다가 또 한, 한, 잡, 한 마리 잡았잖아요, 지금.
어, 잡으셨네. 그러면은 이 층에 지금 항상 일정하게 그 층을 유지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여기다 걸어놓으면, 이, 치- 이 줄을 여기다 걸어놓으면, 예.
아, 그럼 그 풀으면 지금 거의 딱 멈추는 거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러면서 이제 자동으로 이제 챔피는 이걸로 하는 거예요?
예, 이 버튼으로.
버튼으로?
예.
야, 별게 다 있네. 이거 뭐라고 검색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빙어, 빙어 낚시요? 빙어 낚시.
빙어낚시?
예, 빙어 낚시 채비?
아, 이런 게 있구나.
예.
전동릴이요.
예?
예, 빙어 낚시 전동릴.
이런 채비도 있구나. 역시, 역시 채비 장비빨이요. 아. 자, 어? 알아서 갈게. 그럼 잡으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야, 예. 우리 빙어 장인께서, 예, 빙어를, 예, 나눠주신다고 해서 왔습니다. 야, 집에 갈 때야 그래도, 어, 잡았다고 가져가야지. 야, 봐봐, 이렇게, 야. 야, 저희 빙어 조그만 걸로만 일곱 마리만 주세요.
<laughs> 자,
자, 하이, 네가 좀, 잠깐만.
빙어하고 피라미 요건 다 빙어야. 아, 딱 보면 알아, 우리.
아. 자, 너. 그렇지. 있어?
아, 따, 따, 아, 뜨.
음, 자, 우리 다경이 한번. 우리 다경이 고생했어, 추운데. 그래, 재밌었지?
<laughs> 어, 머리 잘 먹네. 아, 괜찮아.
제일 큰 거.
어우, 수빈이 큰 거.
한 입에, 한 입에.
자, 도전!
한 입. 아이, 아, 아.
어, 머리는 안 먹어요?
네.
음. 어, 수빈이 잘 먹는다. 와. 빙어 왕건이. 꼬습죠? 음.
멋있어, 보긴 봤네?
음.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그래? 우리가 최근에 먹은, 어, 미, 잡아서 먹은 미꾸라지 튀김, 그 다음에 빙어 튀김, 그 다음에 깨구리 튀김.
깨구리는 우리가 안 잡았잖아.
아, 깨구리는 아빠가 사온 거지만, 그러니까 셋 중에 가장 맛있는 순서대로 한번 먹여볼게요. 자, 수빈이부터.
일 위는 개구리 튀김.
예. 아, 개구리 튀김?
응.
<laughs> 이 위.
이 위는 이거 빙어 조림.
어. 어.
삼 위는 그거.
미꾸라지?
응. 미꾸라지 튀김.
큰 딸은 일, 이, 삼 위. 시작! 일 위.
일 위는 개구리고, 음, 이 위는 미꾸라지고, 삼 위는 이거.
개구리? 똑같아? 어, 이 위는? 미꾸라지? 빙어? 어, 그래. 빙어 도리도리 뱅뱅. 맛있습니다. 아주 영하권 한 삼, 사 일에 어렸을 때만 할 수 있는 어, 아주 희소가치 있는 낚시죠. 예, 오늘 많이 배웠기 때문에 다음 기회에는 꼭 빙어를 많이 잡아서 빙어 튀김, 빙어 도리도리 뱅뱅, 회로는 먹기는 지금 요새는 좀 안 좋다고 하니까 회는 먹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 다음에 또 우리 딸들과 함께 텐트 안에서 한번 잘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으로, 이상으로 노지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지고!
왜 때려봐? <laughs>